오늘은 3분느바소식 go go! 샌안토니오 구단이 이번 오프시즌 케빈 듀란트 트레이드를 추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듀란트와 빅터 웸반야마, 소금쟁이 선수들의 조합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프랑스 대표팀 감독은 웸반야마의 2025 유로바스켓 참가를 희망하고 웸반야마 역시도 팀의 일부가 되길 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계속 그의 몸 상태를 체크하고 있으며 시기가 오면 결정을 내릴 것이라고 하는데 혈전이 가벼운 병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 오프시즌 땐 그냥 쉬는 게 낫지 않을까요? 르브론 제임스는 이번 오프시즌 플레이어 옵션을 거절하고 레이커스 구단과 새로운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드웨인 웨이드는 마이클 조던이 워싱턴으로 복귀했을 때 평균 20득점을 기록했지만 르브론은 우리가 이전에 본 적 없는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말했네요. 제임스 하든은 자신이 쏟아부은 노력에 비해 충분한 인정을 받고 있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일각에서는 보스턴 구단이 이번 오프시즌 트레이드를 진행할 것이라 생각하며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와 즈루 할러데이가 거론되고 있네요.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는 4쿼터를 제외한 1에서 3쿼터 득점만으로도 이번 시즌 누적 득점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드레이먼드 그린은 자신이 집에서 아내나 아이들을 학대한다는 루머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말했네요. 라멜로 볼이 손목과 발목에 시술을 받으며 결국 시즌 아웃을 선언했습니다. 케이드 커닝햄이 왼쪽 종아리 타박상이 있네요. 트레이 영은 제일런 존슨이 높은 실링을 지닌 선수이며 그저 건강하게 코트에 있기만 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영은 이번 시즌은 팀의 승패보단 젊은 선수들을 이끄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덧붙였네요. 앤드류 위긴스가 햄스트링 부상이 있군요. 도만타스 사보니스는 만약 새크라멘토 구단이 명확한 방향성을 제시하지 못할 경우 이번 오프시즌 트레이드를 요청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사보니스는 이번 2025 유로바스켓에는 참가하지 않을 예정이네요. 인디애나 구단은 이번 오프시즌 마일스 터너와의 재계약을 원하지만 사치스 한도를 넘는 것은 원하지 않습니다. 크리스 미들턴은 다음 시즌 워싱턴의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을 믿고 있네요. 앤퍼니 사이먼스의 차기 행선지로 올랜도 마이애미가 거론되고 있네요. 스코트 핸더슨이 뇌진탕 진단을 받았습니다. 마크 큐반은 자신이 당연히 농구 운영을 맡을 거라 생각했다고 하네요. 클린트 카펠라가 오프시즌 FA로 팀을 떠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이슨 데니얼스는 올해의 수비수 수상은 마치 빅 맨들을 위한 상 같다고 말했네요. 멤피스 구단이 타일러 젠킨스 감독을 해고시켰으며 토마스 이살로를 임시 감독으로 앉혔습니다. 제이크 라라비아가 왼손 엄지손가락 뼈 타박상을 입었고 7에서 11호 재평가받을 예정이네요. 캐리스 르버트는 애틀랜타와의 재계약에 관심이 있습니다. 저스틴 샴페니는 솔직히 세네 번 정도 농구를 그만둘까 생각했다고 하네요. 브루클린 구단이 드류 티미와 2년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3분느바소식 끝!